고을은 명품, 명품은 고을, 모든 명품은 고을로 통한다. 안녕하세요, 고을이에요. 오늘 고을이 샤넬 예쁜 가방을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한번 같이 열어볼까요? 특이한 가방이죠. 잠깐만. 잠깐만. 포장을 하나하나 뜯느라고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어, 이거는 여자 가방으로 구매한 게 아니라요, 남자 가방으로 구매했어요. 샤넬은 남자 제품이 없는 거 아시죠? 음, 펜디 옴무, 디올 옴무 이렇게 있지만 샤넬은 옴무가 없어요. 어, 지금 보니까 크기도 매우 커서 남자가 들기 참 좋아요. 스타일리스트판이 한번 들어, 들어본 영상 한번 보실까요?
음, 좀 흔들어줘.
응,
음, 잘 어울려.
고마워.
어, 여기 자세히 한번 볼게요. 지금 이게 얼마나 실용성이가 있냐면요. 남자들은 아무래도 실용성이죠. 지금 이렇게 체인이 있는데 이렇게 열면 같이 체인이 따라서 움직여요. 내가 이걸 여는 순간 체인이 어느 쪽으로 갔어요? 이쪽으로 갔죠. 요 안에 물건을 넣을 수가 있고요. 또 다, 닫으면 체인이 이렇게 되고, 반대로 또 똑같아요. 이렇게 하면 체인이 이렇게 디자인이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샤넬 로고가 여기 딱 있고 나 샤넬이야 라고 표시하고 있어요. 뒷면도 볼게요. 정말 실용적이죠. 뒤에 보면 이렇게 여기가 보통 열고 닫기가 힘들어서 영수증도 확 놓지 못하는데 이거는 벌리기도 참 좋아요. 안쪽을 한번 볼게요. 솔직히 고을은 어, 스타일리스트판과 디자인 보고 구매해서 안쪽까지는 자세히 보진 못했었어요. 우와, 어우, 되게 촘촘히 놓으셨네. 자, 여기 보시면 가방에 여기 골드가 보이시죠? 이천이십일 년 에프더블유 시즌 이후의 제품들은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냐면 어, 원래 그 품질 보증서 그 카드 있잖아요. 개런티 카드. 그 카드가 다 검은 색깔 들어있었잖아요. 그 관리가 힘든 거야. 그래서 이 골드칩으로 이렇게 관리를 하도록 바꿨어요. 그 이후의 제품은 전부 다 골드칩.
오늘 룩하고도 너무 잘 어울려.
응, 팔백만 원.
음,
팔백만 원.
반짝반짝.
이 가방까지 한번 매봐.
어, 이거 진짜 괜찮네?
예쁘지?
어.
고을이 실용성 있냐 없냐에 따라서는 항상 이 지갑을 기준으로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죠? 너무나 통이 넓고요. 그리고 그냥 헤어 머리띠 넣기도 편해요. 그만큼 너무 큰 가방? 그래서 우리들이 이렇게 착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가방이에요. 한번 고을이 착용해 볼게요. 남자분이 착용해도 정말 좋은 가방이지만 여성분이 착용하기도 적당한 스타일. 캐주얼 스타일에 이렇게 코디하는 건 어때요? 아! 이 스트랩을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이 스트랩 이걸 빼볼게요. 이거를 똑딱 똑딱 해서 스트랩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어, 음, 스타일리시파니 할 거니까 최대한 길게 하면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똑딱 한번 똑딱 이렇게 해서 네 개로 조절할 수 있는 끈, 그리고 옆에 깨알 샤넬 로고가 있네요. 크로스. 재밌는 거 하나가 더 있는데요. 옆에 이렇게 꼬임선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왼쪽에는 없지만 오른쪽은 이렇게 뭔가 포인트가 되게 그런 느낌을 줬네요. 이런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그죠? 음. 샤넬 클래식백도 예쁘지만 이렇게 이런 스타일도 너무너무 예뻐요. 음, 가격은 이런 거는 육백만 원대예요. 음. 샤넬 가방은요, 안을 매장을 자세히 들어보면 클래식백 아니어도 예쁜 디자인들이 많다는 거. 고을의 명품 스토리 좋아요 꾹, 구독 꾹!